자, 스레드 관련해서 현재 이슈가 좀 크게 나오고 있죠. 현재 재료부터 한번 체크를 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적인 측면, 그다음에 이 전체적인 모멘텀, 그다음에 주요 차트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 결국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응 전략까지 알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면 계속적으로 좋은 정보들 업데이트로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스레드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바로 트위터의 대항마다라고 지금 밝혀졌죠? 트위터를 겨냥해서 만든 SNS입니다. 결국 SNS고, 트위터가 계속적으로 차지하고 있던 점유율을 정말 빠른 속도로 지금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일주일도 안 돼서 이용자가 1억, 1억 명. 전 세계적으로 1억 명이죠. 사실, 채 GPT도요, 이 속도는 따라오지 못했었어요. 하지만 기존의 이 트위터가 점령하고 있던 점유율 자체를 한 번에 잡아먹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이 트위터를 만약에 확실하게 점유하고그 다음에 대체한다면 이제 이스레드 관련해서 많은 테마와 수급들이 엮게될 겁니다. 지금 트위터의 40% 수준까지 일주일 안에 잡아먹었다 라는 부분은요. 이제 트위터는 지고 스레드의 세상이 왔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 트위터에 대항마로 꼽히는 스레드 관련해서는 바로 인스타그램에 접속하거나 아니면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인스타그램의 이용자를 그냥 그대로 빨아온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이 스레드 관련 이슈를 보면요, 이 스레드가 출시된 이후에 바로 트위터의 바로 트래픽 자체가 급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위기감을 느낀 머스크 같은 경우는 뭐, 사용량이 여태 최고 기록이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고 있긴 한데, 사실, 이제 트위터에서 스레드로 전체적인 이용자가 이동하고 있고, 이건 시대적 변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일단, SNS라는 거는 기반적으로 사용하는 사용자가 많아야 되는 거죠. 결국 여기서 소통하고, 그 다음에 이게 정치적이든, 사회적이든, 많은 컨텐츠와 언급들이 나오게 되면요. 어쩔 수 없이 기존의 SNS는 세퇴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의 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 미국의 정치인들, 특히 트위터를 통해서 많은 정치적, 정책적 이슈들에 대해서 언급이 많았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제 스레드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양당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스레드로 우르르 몰려가고 있다. 한마디로 현재 트위터의 정계독점 관련해서 메시지의 창구가 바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가장 민감한 게 사실 정치인이죠. 많은 이 정치인들 같은 경우는 결국 메시지로 승부를 해야 되고 그 메시지를 나올 수 있는 창구가 중요한데 그 창구 자체의 이동이 이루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기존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많이 사용했던 게 트위터입니다. 그래서 우파적인 플랫폼이다. 그리고 여기에 언론 플레이 및그 다음에 쓰레기 재료들이 너무나도 넘쳐난다라는 비판 속에서 확실하게 그런 고객들의 니즈를 잡은 게 쓰레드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은요, 연방 의원의 25% 이상 가입을 했다. 그것도 일주일 만에 빠르게 갈아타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어때요? 기존의 이 트위터에 대해서 불만이 쌓였던 사용자들을 한꺼번에 흡수하고 있는 니즈는 뭐다? 초당파성과 신뢰도 측면에서 합격점을 받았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요, 이 전체적인 트위터의 이용자가 감소하는 데이터상으로 볼때 이러한 급감 추세 는 단기적으로 트위터의 하우의 모멘텀이 박살나고 있다고 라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이제는요, 전체적인 스레드 이용자, 이 SNS 플랫폼이 가져올 파급력이요, 챗 GPT와도 엮여있고, 그 다음에 초당파성, 그 다음에 트위터의 아성에 도전했다는 점. 그게 바로 일주일 안에 점유율 40%라는 결과가 나왔다는 점에서 이 스레드 관련 전체적인 테마, 수혜주는요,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어때요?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고, 추가적으로 시장의 주도주로서 계속적으로 부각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어갈해서 세부적으로 이제 하트를 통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아보고, 지지저항을 알아보고, 추가적으로 어떻게 파동을 발라 먹을지 대응 전략에 대해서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비데이즈의 전체적인 차트 한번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비데이즈 현재 모멘텀, 전체적인 지지와 저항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이슈가 터진 이후에 지금 갭 상승 이후에 갭을 메꿔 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기존의 박스 구간을 보면요. 이런 식으로 박스가 형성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박스의 하단과 상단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박스권 파동이었었는데 이슈를 통해서 어때요 기존에 갭상승을 한 이후에 이 위로 박스권 위로 한번 돌파를 시도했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붙었다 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이런 거래량은요 개인이 절대 만들지 못합니다 기관과 외인도 단숨에 이렇게 만들지 못해요 이렇게 기존 거래량 대비 1000% 이상 터지는 정부레일 이런 거래량 급증 종목은요, 결국 세력들이 컨트롤링 하고 있다. 운전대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일단, 세력들이 운전대 잡았다는 부분들이 하나, 둘씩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런 세력 종목 같은 경우는요, 세력들이 컨트롤링 하는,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진 종목은요, 주요 구간에서 대응만 하면 됩니다. 사실, 이런 박스권의 돌파 이후에 지금 갭자리를 위로 올라갔다 메꿔줬기 때문에 지금 1,100 구간부터 어때요? 네, 1,000원 구간이 전체적으로 핵심 지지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인 이평선도 하락 추세로 돌아서다가 어때요? 이렇게 박그릇 패턴을 만들고 매물 대 공구리 치고 거래량을 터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핵심 타점은 지금 왔다, 기회를 줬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 전체적인 추세가 하락에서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돌이려는, 어때요? 세력들의 전체적인 밖그릇 패턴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일단 세력들이 한번 모았던 물량들을 개미들이 따라붙으니까 한번 줄이는 모습, 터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일단 세력들이 운전대를 잡은 결과 목적지까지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 매집을 했고 주가를 올려야 세력들도 살아남기 때문이죠. 그와 관련해서 전체적으로 개인들이 물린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1227원 정도가 평단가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개인들은 많이 물려있겠지만, 추가적으로 현금 비중이나, 그 다음에 대응 자금이 있다면, 제가 이야기한 타점에서 어때요? 분할로 매수한다면, 추가적인 상승 파동. 이 매물대에서 모았던 파동은 결국, 어때요? 하락분의 0.5 구간까지, 2000 구간까지의 최소 반등 목표, 데드캡 바운스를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지녔다는 점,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거래원 수급 분석부터, 그 다음에 외국인 한도, 그 다음에 주요 매물대를 분석해 본 결과, 결론은 뭐냐? 결국 세력들이 현재는 상승 이후에 갭자리를 메꾸고 한번 개미들을 털어내는 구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현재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종목은요, 변동폭이 좀 크고요. 그와 관련해서, 핵심적인 지지와 그다음에 분할 매수가 아니라면 멘탈이 흔들리기 쉽죠. 아무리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그 변동폭을 감당하지 못하고 개미들이 털려 나가는데 주요 구간에서만 대응하자. 침착하게. 저는 이렇게 강조 드립니다. 그렇다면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 결국 바이와 스이 문제죠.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이러한 핵심적인 구간 그거 대응 전략 관련해서 핵심적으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모비데이지에 대한 전체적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식 다 만들어 놨고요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외부 유출은 절대 금지죠. 이 자료 안에 나와 있는 내용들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느냐. 첫 번째 매수가와 그 다음에 매도가, 목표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비중과 손절과 전체적인 세력들의 평단가와 패턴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까지 한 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료 받아보시고, 어때요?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전혀 지장이 없죠. 한마디로 대응에 대한 핵심 시나리오와 전략, 주요 목표가와 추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들어가 있는 거죠. 지금요, 이 모비데이즈, 결국은요, 핵심 타점과 매도 구간은 이미 파동상 정해져 있고, 그와 관련해서 침착하게 이 자료대로 대응한다면 수익, 결코 꿈이 아닙니다. 결국 드실 수 있다라고 강조드리고요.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자료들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에 대해서 자료집 만들어 놨고요. 대략적으로 20페이지가 좀 넘는 분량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핵심적인 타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적어 놨습니다. 매수가와 그다음에 매도가, 그다음에 비중과 손절가까지 매매에 필요한 부분을 한마디로 정리해 놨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그대로 보고 따라 하셔도 무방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대입이기 때문에 외부 유출이나 공유는 절대 금지고요. 어떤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전력 제로집에서 일부 발췌한 사항이고요. 지금 해당 종목명과 함께 추천 매수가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대놓고 핵심 타점에 대해서 적어놨죠. 그러면서 핵심 투자 포인트까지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첫 번째 공시사항들, 그 다음에 뉴스의 재료 세 번째, 그 다음에 엠바고인 이 미공개 정보까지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함으로써 차트 분석까지 이렇게 첨부를 좀 해놨습니다. 매수 포인트와 그 다음에 목표가, 1차, 2차, 3차 목표가와 매수 타점까지 그냥 이것만 보시고 그냥 그대로 따라하셔도 수익 내는데 문제 없게 정리되어 있죠. 다음 화면 봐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23개 사의 국내 증권사의 주요 애널리스트 분석 자료를 종합해서 매수 의견과 매도 의견, 그리고 추천가를 정밀 분석해서 계량화 시켰습니다. 그래서 엠바고 정보와 함께 그동안 정보에 대해서 취득하기 어려워서 매매하기 힘드셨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관련 근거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분할 매수가부터 그 다음에 세력들의 평단가와 비중 그리고 1차 2차 목표가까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수 있는 주요 필요한 타점과 정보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신청 방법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010-7623-4169번 이 번호로요. 종목명을 정확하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00명까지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이 번호로 망설이지 마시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대응 전략 자료집 받아보시고요. 내가 수익이 났다 또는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꼭 다시 한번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제가 원하는 것딱한 가지입니다. 저는 채널 성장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익을 가져가고 서로 윈윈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자발적으로 구독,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청자분 중한 분이 저에게 이런 문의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타점이나 대응도 요청드린다. 소통을 하면서 매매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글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대응 전략 자료 발송 뿐만 아니라 종목 주주 카톡방을 만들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방 안에서요. 실시간 재료와 뉴스, 그 다음에 공시, 대응 타점 등을 공유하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죠. 또한 추가적으로 종목들에 다 물려서 대응할 추매 자금이 없거나, 그 다음에 현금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응 물타기 자금 확보를 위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가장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엄선을 해서 장전에 급등주를 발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시면요, 주주 실시간 대응 카톡방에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 타점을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카톡뿐만 아니라 문자로 이렇게 같이 두 가지 방법으로 병행을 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분할 매도까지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죠. 단순하게 이렇게 종목만 드리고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까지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좋고요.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소액만으로도 이렇게 하루하루 빠른 회전율로 시드금과 함께 다른 종목 대응할 수 있는 자금까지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죠. 당일 하루 단타를 통해서 장 시작 후에 1시간 이내에 9시에서 10시가 되겠죠. 이게 딱 1시간 이내에 10%에서 20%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간다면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느냐? 바로 주식의 복리 효과로 누적 수익률의 마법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실제로 복리 효과로 수익이 나셨던 부분들, 화면까지 이렇게 촬영을 해주셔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이런 화면 촬영 같은 경우는 절대 조작이 불가능하죠. 혹시나 하는 분들이나 아직까지 신뢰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참여해 보셔서 딱한 주만 가지고 매수해 보셔서 검증의 검증을 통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신뢰라는 게 쌓이고 그 신뢰를 통해서 조금씩 이제 한 주, 두 주, 열주 조금씩 자금을 늘려나갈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일주일 이상 길게 끌고 가서 수익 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렇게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한 당일 거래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하루 단타를 통해서도 충분히 10에서 20% 정도 수익률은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 결과를 통해서 검증이 되었고요. 보시다시피 오래 끌지 않고 빠른 회전율의 특징으로 단타만 대응한다 하더라도 소액 접근으로 누적 수익률을 통해서 조금씩 대응할 수 있는 현금 자금을 마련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큰 욕심 부리기 보다는요, 하루하루 누적 수익률을 만들어가는 게 주식 시장에서 바로 살아남고, 그 다음에 수익 내는 뻔한 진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당일 장전 급등주와 단타 종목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010-7623-3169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이게 끝입니다. 지금 아래 이미지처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고 계시고 일괄적으로 제가 장전에 카톡과 문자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는요. 새벽 시간이든 밤 늦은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관계없이 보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장전에 취합을 해서 일괄적으로 공유하고 발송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들이 하루라도 더 빨리 받아보실 수가 있죠. 그리고요, 제가 장전 08시 30분부터 09시 사이에 급등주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겁니다. 지금 보시면 장 시작 동시효과 시간이 당일 급등 종목이 확실해지는 시간대죠. 이 시간대에는요, 세력들이 거래량과 물량을 미리 컨트롤하는 시그널을 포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전 종목 추천 이후에 목표 타점까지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1년 이상 검증한 저만의 조건 검색기로 추가 매수 타점과 1차, 2차 분할 매도 타점을 잡아내서 종목을 추천하고 끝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수익이 날수 있는 목표가까지 흔들리지 않고 매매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고 있죠. 만약이요, 문자를 보내시고, 문자가 안 온다 하셨을 때는 통신사 스팸에 걸렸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번호로 구독 또는 제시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제가 우선적으로 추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 중에서 좀 골치 아픈 종목들이 있으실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종목 분석 신청 받고 있습니다. 차후 콘텐츠를 제작하는데도 활용될 예정이고요. 이런 종목 분석 신청 해주시면요, 제가 세부적으로 지금 보시는 이미지처럼 주요 1차부터 3차 지지선, 그다음에 1차부터 3차 저항 구간, 주요 가격대를 제가 체크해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이와 관련해서 대응하는 방법까지 세밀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번호 0107623-3169번 이 번호로 종목명 추가로 비중, 그 다음에 매수 단가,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는 만큼 저는 딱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을 할수 있다면 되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다시 한번 도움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알람 설정까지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